글로벌 투자은행 엘피엘 파이낸셜이 미국 증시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엘피엘 파이낸셜은 어, 이런 말 있죠. 월가의 유명한 격언, 오월에는 주식을 팔고 시장을 떠나라. Sell in May and go away. Sell in May라는 월가의 유명한 격언이 올해 시장에서는 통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아담 콘퀴스트 엘피엘 파이낸셜 수석 기술 전략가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앞으로 주식 투자자들이 오월을 맞이할 때 사월 증시 흐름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월에 한동안 많이 떨어졌었죠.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십육 퍼센트나 크게 떨어졌었습니다. 지금은 다시 반등을 했지만 그는 역사적으로 미국 증시가 사월에 부진했을 때, 올해 같은 경우죠. 오월에는 반등하는 경향이 나타났다면서 역사가 올해도 반복이 되면서 증시가 이번 달에 훌륭한 성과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똑같이 올해 사월에 부진했었습니다. 그런데 오월에 반등했습니다. 엘피엘 파이낸셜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번 달 들어서 한 달 동안 사 퍼센트 오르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 천구백오십 년 이후 여섯 번째로 좋은 오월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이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죠. 그러면 칠십사 년 만에 여섯 번째로 좋은 오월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Sell in May가 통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반면에 국내 대표 지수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국내 증시가 글로벌 주식시장과의 이 동조화 흐름과는 반대로 상반기 내내 부진한 모습으로 오월달까지 맞이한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개인 투자자들이 던진 국내 주식 물량만 약 칠조 육천억 원 규모로 추산이 됩니다. 그 대안으로 해외 주식을 선택하는 흐름이 이어지면서 외화증권 보관액이 백육십이조 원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국내 증시 부진은 글로벌 시장의 호황과 비교해보면 더욱 극명한 대비를 이룹니다. 미국 증시의 경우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삼 대 지수가 모두 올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해서 여전히 고가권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수요가 폭발하면서 엔비디아 주가가 올해 들어서만 두 배 넘게 폭등을 하는 등 연일 축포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의 투자자들이 서학개미로의 변신을 택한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수익률 때문에 말이죠. 국내 투자자들의 외화증권 보관액이 최근에 사상 최초로 천이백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점, 이것이 이 트렌드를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국예탁결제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십사일 기준 국내 투자자의 외화증권 보관액은 처음으로 천이백 달러를 넘겼습니다. 해외 주식 보유액은 약 팔백팔십억 달러 규모인데 이 가운데 약 구십 퍼센트가 미국 주식입니다. 어젠가도 말씀을 드렸었죠. 해외 주식 그러면 구십 퍼센트가 미국 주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거의 다 미국 주식이에요. 또 그 미국 주식 중에 약 반 정도가 Magnificent Seven이라는 기술 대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턴퀴스트 엘피엘 파이낸셜 수석기술 전략가는 앞으로 투자자들이 오월에는 주식을 팔고 시장을 떠나라 라는 오래된 격언 대신 사월의 소나기가 오월에는 꽃을 가져다 준다 라는 메시지를 떠올릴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월의 소나기, 사월에 그만큼 떨어지게 되면 오월에는 상승, 꽃을 가져다 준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미국 증시 상승 랠리가 다음 달까지 지속될지는 불확실하다면서 계절적 요인을 감안했을 때 유월에는 무미건조한 시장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덧붙인 상태입니다. 또 월가의 대표적인 강세론자로 꼽히는 톰 리 펀드스트랫 공동 창업자도 미국 증시 강세장이 다음 달에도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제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톰 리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긍정적인 상승 촉매제에 힘입어서 유월에는 오천오백 선을 돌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오천삼백 넘어갔다가 오늘 오천이백육십육까지 다시 떨어졌죠. 유월에는 오천오백 선을 돌파할 것이라고 합니다. 톰 리는 고객들에게 보낸 서한에서 미국 증시가 계절적인 요인에 힘입어서 상승 랠리를 지속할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지난 천구백이십칠 년 이후 약 백 년간의 역사상으로 보면 일 분기에 증시가 오르다가 사월에 하락 전환된 경우가 열일곱 번 있었는데 이번에도 사월에 하락 전환됐었죠. 열일곱 번 있었는데 해당 시나리오에서 오월과 유월에는 매번 강한 상승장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백 년간의 역사상 말이죠. 사월에 하락을 했으면 오월, 유월에는 항상 강한 상승장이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도 똑같이 사월에 하락을 했더니 현재 오월에 상승했습니다. 이어서 특히 유월에는 미국 증시가 백 퍼센트 확률로 올랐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전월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올랐음을 감안했을 때 다음 달에 에스앤피 오백이 오천오백 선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합니다. 한편 톰리는 계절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도 주식시장에 유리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톰리는 중고차 가격의 지속적인 하락, 신차 재고 증가 등의 요인으로 인플레이션이 하락 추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연준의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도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전합니다. 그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든 것이 사실이지만 하반기에는 상황이 달라질 것이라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시장에 반영되기 시작하면 주식시장에 훈풍이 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시장에서 주식 투자에서 아주 흔한 말, 누구든지 다 아는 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어휴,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 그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
그럼 만 원과 십만 원 사이라고 칩시다. 만 원이 바닥이죠. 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에 사서 십만 원이면 꼭지죠. 근데 어깨니까 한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에 사서 한 팔만 원, 팔만 오천 원에 팔아. 그 다음에 또 기다렸다가 이만 원에 사서 또 팔만 원에 팔아. 계속 그렇게 해. 신이세요? 사람이세요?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래, 나도 그러고 싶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고 싶어. 그런데 무릎은 언제고 또 어깨는 언젠데? 그러면 그걸 누가 알려줘요? 전문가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이 세상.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이건 누구든지 다 알아요. 다 들었어요. 나도 그러고 싶은데 무릎이 언제고 어깨는 언제예요? 그럼 사람마다 무릎 찍어주는 날짜 다 다릅니다. 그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도. 또 어깨 찍어주는 날짜가 다 다릅니다. 결국엔 지나봐야 무릎이 언제고 바닥이 언제고 어깨가 언제고 꼭지가 언제인지는 지나봐야만 압니다. 근데 이미 다 지나간 거 가지고 무슨 투자를 합니까? 이미 시간이 다 지나고 배가 떠나고 기차 떠나고 버스가 다 떠났는데. 그거 찾아다니다가 내 투자금 다 날렸어. 그래서 주식 투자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금을 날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어떻게 해야지 투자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 날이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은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그런 종목들입니다.